안녕하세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의 주제입니다. 내가 이백 따리인데 행복한 이유. 서른네 살이고요. 급여 이렇게 인증도 했습니다. 난 구십일 년생 서른네 살이다. 난 중소기업 사무직 근무 중이다. 월급은 보는 것처럼 이백 중반이다. 근데 난 행복하다. 왜냐면 난 억울함이 없다. 난 태어나서 지금까지 노력이라는 것을 해본 적이 없다. 공부 안 했다. 자기 개발 안 했다. 운동 안 했다. 꿈도 없었다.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살았다. 친구랑 놀고 피씨방 가고 학원 땡땡이 치고 그냥 내 마음대로 살았다. 공부해라 노력해라 등등 외부의 압박이 있어도 한순간이었고 결국 부모님도 포기하셨다. 그렇게 등록금만 내면 갈 수 있는 대학에 입학했고 술만 쳐 퍼 마셨는데 대학 졸업을 했다. 등록금만 꼬박꼬박 입금하면 술만 쳐 퍼 먹어도 졸업은 시켜주더라. 그리고 동네 산업단지 중소기업에 취업했다. 하는 업무는 인사총무다. 그냥 사수랑 팀장이 시키는 것만 하면 된다. 머리 쓰고 아이디어 낼 것도 없다. 적당히 시키는 것만 하면서 눈치만 살짝 맞춰주면 그게 회사 일의 전부다. 남들이 보기엔 정말 한심한 인생일 것 같기도 하다. 근데 이상하게 난 행복하다. 왜냐면 이제 부모님께 용돈도 드리고 내가 사고 싶은 그래픽카드도 살 수 있고 내가 먹고 싶은 음식을 맘껏 먹을 수 있고 가고 싶은 곳이 있으면 언제든 여행을 떠날 수도 있다. 그리고 작지만 돈도 모으고 있다. 나이 삼십 먹도록 노력이라곤 해본 적 없는 내가 이런 행복을 누리는 건 무한한 축복인 것 같다. 다들 행복의 눈높이가 높거나 내가 비정상이거나 둘 중 하나겠지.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건 정말 진심으로 난 지금이 너무 행복하다. 생각해보니 내 인생의 불행을 느껴본 적은 없는 것 같기도 하다. 자, 이에 따른 커뮤니티 댓글들 읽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댓글이죠. 슬프기도 하고 이백칠십이면 나도 행복할 듯 우우 안분지족. 이렇게 살아야 하는데 주위를 보면 다들 너무 위만 바라보고 사는 것 같음. 그쵸. 비교하고 뭐 갈라치기 하면 끝이 없습니다. 저도 뭐 딱히 노력이나 힘든 거 없이 그냥 흘러왔네요. 그래도 행복하다고 생각하며 삽니다. 이게 중요한 마인드죠. 저게 왜 슬픔? 어차피 기껏 살아봐야 팔십 부근인데 본인이 행복하게 살아왔고 앞으로도 만족하고 행복하다면 그 삶이 세상 어느 누구보다 행복하고 충만한 삶일 텐데. 정답 같습니다. 돈 잘 버는디? 긍정 마인드. 애초에 인간은 일하기 위해서 또는 노력하기 위해서 태어난 게 아니다. 본인의 행복을 위해 원하는 무언가가 있으면 그것을 위해 그만큼의 노력을 하면 될 것이고 그게 아니어도 행복하다면 그걸로 충분하다. 저도 평생 노력을 안 했는데 과분하게 누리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을 가끔 합니다. 나도 그랬다. 결혼하기 전까지는. 출산율 떨어뜨린 대십니다. 근데 동감합니다. 행복한 거 맞다. 내가 이천십이 년 서른두 살 제주도 내려와서 카지노 일 시작. 대학원에서 관광학 석사도 취직하고 이천십칠 년 새 카지노 오픈하고 이직, 연봉 인상. 이천십구 년 새 카지노 오픈 멤버 매니저로 이직, 연봉 인상. 그렇게 이천이십이 년도 빡쳐서 퇴직할 때 연봉이 삼천육백이었음. 시발.
흠이 좀 짜긴 하네요. 재주로 짠 건가요? 제가 아는 분인가? 공부해라 노력해라는 한국사의 가스라이팅임. 좋아하는 걸 찾으면 열심히 해봐라. 그렇지 않으면 뭐라도 해보고 범죄 저지르지 않고 떳떳하게 행복하게 살면 그만이다가 맞는 이야기지. 전혀 비정상 아니고 잘 살고 있는 거. 그러, 그래 보입니다. 정말 똑똑한 사람. 문제는 이런 분이 대통령이 못 되는 조 같은 X 같은 학교가 문제다. 암기는 대가리가 X같이 작살난 것들이 진짜 잘함. 저 정도 큰 노력 없이 이백오십에서 이백칠십 정규직이라면 현실적으로 요새 취업에서는 평타 이상이라고 봄. 어른의 행복은 조용한 게 맞음. 잘났다 못 나가고가 아님. 지금 이 순간을 아는 사람이 승자임. 맞습니다. 조용한 게 행복이죠. 경제적으로 어려움 없이 무난하게 잘 자랐네요. 저걸 감사할 줄 아는 것만으로도 성공한 사람임. 그냥 운 좋은 패배주의 마인드 같은데 돈을 떠나서 인생 살면서 소소한 목표라도 가지고 노력해 본 적 없는 게 자식 보기 부끄럽지 않나? 누구도 실패를 탓하지 않음. 나태함을 탓하지. 본인 인생 안분지족하면서 행복하게 살겠다는데 점점점. 저 사람은 자기 분수에 맞는 일은 찾아서 그것조차도 해내고 있는 사람입니다. 누가 돈 이백칠십을 그냥 주나요? 우여곡절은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인생의 쓴맛을 삼키면서도 어? 생각보다 단걸? 이라고 인내하고 있는 사람일 수도 있는 거죠. 남의 삶의 부끄러움을 이야기하기 전에 한 발자국 떨어져 응원해줄 때 우리의 삶도 마음의 여유를 가질 수 있지 않을까요? 많이 배우고 갑니다. 돈 저거에 두 배 벌어도 가정 문제 안 좋아서 다 위자료, 양육비로 빨리고 힘겹게 사는 친구도 있어요. 그런데 그런 친구가 한둘이 아니라는 게 슬픕니다. 그리고 이백칠십 절대 작은 돈 아닙니다. 그만큼 본인의 시간을 투자해야 버는 돈인데 이만큼 주는 회사 드물어요. 스펙 X도 없을 건데 이백칠십이면 잘 받는 거 아닌가? 중소에서 이백칠십 챙겨줄 정도면 행복해도 됨. 비교보다 만족할 줄 아는 게 행복의 시작임. 저 사람은 행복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인 거고, 저 사람이 행복하다고 하는데도 실수령이 얼마면 결혼하면 이러쿵저러쿵 하는 사람 중 정작 같은 상황에서도 행복을 느끼는 사람 얼마나 될련지. 하루하루가 행복하면 일생이 행복하다. 실수령 이백칠십이면 연봉이 삼천 중반대, 그냥 돈을 크게 안 쓰고 건전하게 사시는 듯. 자기감에 빠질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자기 개발은 해야지. 사무직은 진짜. 나이 먹고 사십 대 후반에 잘리면 경력직으로 옮기기 힘듦. 저런 삶은 존중받아야 됨. 다들 경주마처럼 달리는 삶만 있는 게 꼭 좋은 것 같지는 않음. 동의합니다. 이이삼삼삼. 존중받아야 마땅한 일상에서의 행복을 느낄 줄 아는 긍정적인 사람. 그럼 된 거지 뭐 있나. 세상을 지 혼자 사는 것처럼 얘기를 하네. 나갔다 참. 자위, 자기 합리화하는 거죠. 찐으로 행복하면 인터넷에 저런 글도 안 쓴. 모든 게 생각하기 나름입니다. 저 삶이 어쩌면 지극히 정상적인 삶일 수 있죠. 락강이 주장처럼 우린 타인의 욕망을 따라하고 살다 죽는 인생일 뿐. 맞는 것 같습니다. 당사자가 행복하다는 남의 인생에 뭐 같은 말을 하네. 쯔쯔. 됐네. 나만 아무 생각 없이 살았나 싶었는데 위안도 되고 또 행복하다. 그러니 보기 좋네요.
비교질과 서열질에 찌들어 남의 인생 재단하고 싶어 안달난 사람들 몇 보이네. 내가 행복하면 그만인 거다. 자기 인생이나 행복하게 만드세요. 우리는 다들 떨어지는 비행기 안에 있는 겁니다. 결국엔 다 죽어요. 죽기 전까지 행복하게 사는 게 중요한 겁니다. 맞아요. 꼰대들 많아요. 하여간 내가 행복하다는데. 삼삼삼 지금 지금 우리나라를 만드는데 기여하신 분들이죠. 와, 마지막 비행기 멘트가 와닿습니다. 급여 입금 전에 잔고 삼천 원. 마통 열고 나면 인생 재밌어지겠네. 잠시 동안만. 본인도 구십이 년생, 서른네 살 학교 출결 안 좋음, 공부 안함, 대학 안감, 기술 배워서 작년 원징 팔천. 공부 안 할 거라면 기술 배워라의 정석 루트 타고 옴. 키키. 내가 행복하면 그걸로 된 거임. 자기 만족. 몇몇 댓글들 눈을 의심케 하네. 본인이 행복하다는데 슬프니 합리화니 패배주의 뭐니 덜덜. 본인들은 가난해서 슬프니까 빡쳤나봐요. 그냥 이해해줍시다. 평범하게 사는 것만으로도 대단한 거야. 쉬워 보이면서도 쉽지 않거든. 맞습니다. 본인이 좋다는데 뭔 상관. 저걸 뭐라고 하는 사람들에게 너는 노력했는데 왜 그 정도밖에 안 되냐. 네 목표는 너무 소박한 거 아니냐 라고 물으면 화내, 화낼 거면서. 운이 좋은 사람인데 전 보기 좋아 보이네요. 좋은 마인드입니다. 인스타 안 할 듯. <laughs> 매일 아침 일어나 출근하는 것도 열심히 사는 거다. 잘하고 있어. 저 사람이 행복한 것은 주어지는 현실만을 생각한 것이며 저 사람 비판하는 자는 쓸데없이 미래를 걱정하는 사람이다. 어우, 명언이네요. 남들 피해 안 주고 소소한 행복 느끼면서 사는데 왜 평가질인지. 다만 나중에 회사에서 잘리면 진짜 힘드니 이직 준비 정도는 미리 해두면 그 행복감 더 오래 느끼면서 살 수 있을 듯. 월급 이백칠십이 작냐. 부럽다. 나보다 많이 받네. 인생 개부럽다. 좋겠다. 멋진 사람. 부모님이 최소 금전적으로 쪼들리진 않나 보군요. 내 인생만 신경 쓰는 삶 부러워. 행복 멀리 없습니다. 본인 자신이 편안하다고 느끼면 점점점. 욕심 없으면 행복하게 살 수 있지. 기상하면 매일매일 받는 하루라는 선물 고마워할 것인가 내다 버릴 것인가. 크, 그쵸. 명언입니다. 운 좋고 행복한 사람이네. 행복하면 된기야. 무엇이 중헌디. 본인 만족이 최고임. 실수령 이백칠십육이면 연봉 삼천팔백인디 많이 번다고 할 순 없지만 적다고 자주할 금액도 아님. 여기서 취미로 운동해서 맞들리면 행복이 배임. 서른네 살에 이백칠십도 못 받음. 사무직. 저게 행복이지. 빚 없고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 행복일 것 같음. 이게 최고야. 점점점. 이백칠십 부럽다. 고추 쓸 일도 없고 의지도 없으니 행복할 수 있음. <laughs> 행복은 크기가 아니라 빈도라고 합니다. 작은 행복을 자주 느껴 행복한 사람인 거죠. 그런 의미에서 참 축복받은 마인드를 가진 사람 같네요. 오히려 가진 게 적지 않은 삶을 살았던 나는 매사에 경쟁적이고 기준점이 높아져서 자주자주 불행감을 느끼게 되는데 서른네 살에 사무직이고 중소에 세후 이백칠십이면 많이 받는 것 같은데 진짜 찐 행복이네.
요즘 나라 꼬라지 봐서는 죽어라고 열심히 사는 것보다 본인 하고 싶은 거 하고 느긋하게 사는 게 제일 행복인 것 같은. 맞습니다. 본인이 행복하면 된 거죠. 자기 삶에 만족하면 된 거지. 결혼 생각 안 하겠구먼. 자기가 만족한 삶이면 된 거지 뭐. 저도 그 나이 때 새우 삼백 겨우 받았던 것 같네요. 급여 빼고 나하고 비슷하네요. 이십 대 때는 거의 디아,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에 빠져 살다가 이십 대 후반에 조-, 이십 대 후반에 조금씩 정신 차렸네요. 크게 노력해본 적 없고 재미있고 편하고 하고 싶은 것만 찾았네요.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은 것에 감사하며 삽니다. 다시 생각해보게 됩니다. 나이만 틀리지 내 친구 얘기인 줄 알았네. 뭐 혼자 이백칠십이면 넷이 오백 버는 것보다 충분하지. 그쵸, 맞습니다. 자기 객관화가 돼 있네. 시골 소기업에서 강아지 밥 주는 그런 소기업 다니면서 현타 느끼면서 삼성 가야지. 대기업 갈걸 하는 글들 보면 진짜 갈 수 있는 능력이 되는데 운이 없어서 회사에서 사람 안 뽑아서 시골에서 강아지 밥 주고 있는 건지 궁금함. 좋네. 점점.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저도 이백칠십에 자기 행복하면은 그게 장땡이라고 봅니다.